네, 안녕하세요. 김떡상입니다. 네, 일단 공매도가 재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올해는 공매도가 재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인지 오늘 시장이 좋았습니다. 시장을 간단하게 보자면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막판에 좋았습니다. 네, 이러한 흐름은 좋은 흐름입니다. 코스피의 경우는 기관이 강하게 들어왔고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모두 매수를 해 주었습니다. 어쨌든 양시장 모두 기관의 매수세가 좋았다. 그렇게 보여지고 대충 시총 상위주를 보겠습니다. 코스피 상위주를 보면 삼성전자가 괜찮았고 대체로 좋았습니다. 현대차만 조금 내리고 LG에너지솔루션이 좋았죠. 오늘은 2차전지가 좋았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뒤에서 한번 보시죠. 코스닥 시총 상위주를 보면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가 좋았고 <clears throat> 계속 좋은 얘기를 했었죠. 하반기에 스타가 될 것이다. 하반기 스타가 되려면 요즘 같을 때 샀어야죠. 네, 매수 의견을 줄곧 전했었습니다. 그리고 엔켐이 많이 빠졌고 반도체도 좋았습니다. 네, 반도체도 좋았고 하지만 2차전지가 더 좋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대체로 좋았던 종목 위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오른 종목. 네, 참고로 지금 시간은 오후 3시 29분입니다. 1분만 있으면 장이 마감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오늘 많이 오른 종목을 보아하니까 SKC와 에코앤드림이 가장 많이 올랐는데 이 두 종목은 최근에 멤버십에서 계속 매집을 했던 종목입니다. 네, SKC와 에코앤드림. 최근에 멤버십에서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 가장 좋았다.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도 14만원 아래에서는 우리가 계속 작년 8월부터 공격적인 매수를 했었는데 얘도 결국엔 튀어 올랐습니다. 뒤에서 보시죠. 포스코퓨처엠 역시 우리 채널의 top pick 종목이죠. 그리고 피엔티도 요즘에 계속 봤어요. 계속 좋은 얘기를 했었고 5만원 아래에서는 누가 싸게 잘 모아가냐의 인생 대회가 열렸다 라고 했는데 얘도 많이 튀었다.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를 지배하는 코스모화학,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까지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 종목들이네요. 대체로 전부 다. 네, 전부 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함께 살펴봐왔던 top pick 종목들입니다. 특히 SKC와 에코앤드림은 멤버십에서 최근에 매집을 했던 종목이고, 지금 3시 30분이 지났기 때문에 마감 가격을 보면 네, 그대로 SKC, 에코앤드림이 좋았고, 코스모신소재, 포스코퓨처엠, 피엔티 네, 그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가장 많이 올랐던 종목을 같이 보겠습니다. SKC. SKC는 정말 지겹게 얘기했습니다. 네, 이제 여한이 없다. 후회도 없다. 네, 방송을 하는 입장에서 이보다 지겹게 얘기할 수 없다. 지난 공매도 전면 금지 직전 작년에 쓸어 담았고 그냥 좀 사라고 했고, 네, 여기서는 빚내서 샀다. 그리고 최근에 조정시마다 분할 매수 의견을 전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튀어 올랐다. 길게 보면 그냥 사도 된다라고 했었죠. 유리기판만 두고 봐도 지난 고점을 넘어설 것인데, 동박만 봐도 지금은 그지깽깽이이지만 하반기 이후 내년을 본다면 동박만 봐도 지난 고점을 넘어설 수 있다. 동박만 봐도 지난 고점을 넘어설 수 있고 유리기판만 봐도 그럴 수 있는데 두 개 다 내년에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고 했죠? 뭐라고 했나요? 지난 방송 안 보셨습니까? 지난 방송 안 보셨나요? 네, 조회수가 엄청 안 나왔어요, 최근에. 그거 좀 빠졌다고 영상도 안 봐요. 삐져가지고. 엄청 많이 갈 것이다. 엄청 많이 갈 것이다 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길게 보면 그냥 사도 된다라고 했는데 오늘 좋은 시그널이 나왔고 거래량도 터졌고 구름 위 포지션으로 회복했고, 네, 강력 홀딩입니다. 강력 홀딩이에요, 여러분. 지금 거래량 안 보이세요?
네, 강력 홀딩이고, 지금 공격적으로 매수해도 되는데 또 빠지면 뭐라 하니까, 네, 분위기 좋을 때는 어떻게 하자? 저금통에 동전을 넣듯이 그 정도만 하고, 네, 조정을 받으면 분할 매수, 하지만 깨지면 네, 공격적인 매수. 장기 투자는 그렇게 해야 한다. 네, 공격적인 매수만큼은 곡소리가 날 때 해야 한다. 지금은 곡소리가 나나요? 물론 당장 계속 좋겠지만, 네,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더라도 그것은 자연스러운 조정이 될 것이고 결국엔 분위기가 계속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그리고 내년엔 스타가 될 것이고 하반기부터도 스타가 될 것이고, 그래서 SKC는 이제 분위기가 좋아졌기 때문에 작전이 아주 심플해졌습니다. 네, 절대로 팔지 마라. 절대로 팔지 말고 강력 홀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SKC도 멤버십에서 최근에 매집했던 종목인데 그 다음으로 많이 오른 종목도 멤버십에서 최근에 매집한 종목입니다. 에코앤드림. 2차전지 투자는 지금 멤버십 종목이 가장 좋습니다. 2차전지 최강 포트폴리오라고 자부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2차전지에 투자를 하겠다면 김떡상과 함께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시잖아요. 2020년부터 2차전지 해온 거. 네, 그 누구보다 오랜 시간 2차전지를 째려봐 왔기 때문에 지금 무엇이 가장 좋은지 내가 가장 잘 안다. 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앤드림을 보면, 이거 에코앤드림도 최근에 영상을 보세요. 여러분, 뭐라고 했냐. 네, 21일, 5월 21일 영상에서 뭐라고 했는지 보세요. 에코앤드림. 네, 엄청 추천을 했습니다. 결국엔 튀었다. 12%. 자, 그러면 하나씩 봅시다. 월봉 차트를 보면, 얘는 근데 차트 보고 투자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네, 얘는 그냥 미래 실적을 땡겨 왔을 때, 네, 매우 싸다. 그런 이유에서 보는 종목입니다. 매수를 했던 종목이다. 그리고 유상증자까지 다 참여하라고 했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어쨌든 처참한 바닥을 만들고 구름의 지지를 받고 튀어오르고 있다.
그리고 일봉 차트를 보면 어쨌든 최근 양봉에서의 거래량이 좋으면서 돌아서고 있다. 네. 어쨌든 유상증자가 진행 중이죠. 유상증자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혹시나 뭐 지금도 매수 괜찮아요. 솔직히 말해서. 네, 하지만 만약에 다시 조정을 받으면 또 사면 되고, 네, 여전히 뭐 미래 실적을 땡겨오면 비싸지 않다. 오히려 싸다. 네, 이렇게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에코앤드림을 본 김에 니켈 가격을 한번 봅시다. 왜냐하면 2차전지 전구체의 핵심 원자재는 니켈이죠. 네, 그래서 하이니켈 양극재의 전구체를 생산하니까 하이니켈이니까. 그래서 니켈 가격을 보면 최근에 좋았었는데 여전히 견조합니다. 니켈 가격이 여전히 견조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재고자산 손실이 있었는데 과거에는 이렇게 니켈 가격이 계속 빠졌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주봉 차트입니다. 이렇게 줄곧 빠졌었기 때문에 재고자산 손실이 있었지만 돌아서고 있기 때문에 재고자산 손실은 사라졌고 오히려 재고자산 이익이 발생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전구체 기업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에코앤드림이 최근에 너무 많이 빠졌었던 이유도 있었기 때문에 튀어 올렸다. 추세 전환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봐야겠지만 너무 처참했기 때문에 튀어 오를 수밖에 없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살펴볼 종목은 코스모신소재. 코스모신소재는 뭐 우리가 항상 좋게 봤고 top pick 종목이잖아요. 와, 어떡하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오. 이거 14만원 아래에서는 공격적인 매수를 하자고 했는데, 그리고 빨간색 20선을 찍지는 않았지만 빨간색 20선에 근접하니까 튀어 올랐고 월봉상으로. 그래서 주봉 차트를 보면 깨졌었는데 다시 구름 안으로 침투에 성공했고, 보조지표를 봐도 바닥을 만들고 돌아서고 있고, 수급을 봐도 외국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를 보면 좋습니다. 강력 홀딩 하시면 됩니다. 14만원 아래에서는 작년 8월부터 네, 공격적인 매수를 했었고, 이때는 빚내서 사자. 이때는 빚내서 사라. 네, 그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네, 지나고 나니까 여기가 최저점이었네요. 네. 네, 아주 좋습니다. 강력 홀딩이고 다소 조정을 받더라도 방향을 알려줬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외국인도 많이 들어왔고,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코스모신소재 고생하셨습니다. 단기 조정이 생각보다 거셌는데, 지금 오늘의 시그널을 봤을 때, 네, 일단 단기 바닥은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모신소재 받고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퓨처엠 역시 <clears throat> 포스코퓨처엠 역시 top pick 종목이죠. 네, 월봉 차트를 보면 빨간색 20선 아래를 계속 공략을 했었는데 최근에 깨져서 김떡상도 두들겨 맞고 있었죠. 쳐 맞고 있었는데, 네, 결국에는 뭐 어차피 예상 범위 안에서의 조정이었다. 무섭지 않았네요. 그리고 항상 얘기했었죠. 대바닥을 만드는 것이다. 네, 그래서 주봉 차트를 보면 일단은 뭐 지난 저점을 다 지켜주고 있다. 지난 저점을 깨지도 않았다. 그리고 은근히 저점을 높여왔습니다. 은근슬쩍 에너지를 잘 모으고 있었다. 그래서 일봉 차트를 보아하니까 더 빠지면 이상하잖아요. 어쨌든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었잖아요. 네, 어차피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었는데 양극재 기업이 지난 바닥을 깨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아하니 리튬 가격은 여전히 네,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추가 반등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차피 나올 것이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은 GM 전기차 value chain으로서 계속 긍정적인 얘기를 해왔습니다. 국내에서 GM의 프리미엄 전기차 리릭이 판매 사전 계약을 시작했고, 그리고 연이어 신규 모델들이 출시될 것이기 때문에 얼티엄 셀즈 공장에 양극재를 공급하는 포스코퓨처엠에게 기회가 올 것이다. 그런 얘기를 맨날 했습니다. 볼 때마다. 네, 그래서인지 좋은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네, 좋은 시그널이 나왔다.
네, 어쨌든 추가적인 시그널의 조합을 보는 것이 더 정확하겠지만 어쨌든 반등이 나와야 하는 자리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지금도 매수 유효합니다. 네, 네, 지금도 유효하죠. 네. 어쨌든 오늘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혹시나 뭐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오더라도 무섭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포스코퓨처엠도 언제나 그랬듯이 절대로 팔지 마라. 지금 왜 파냐? 그리고 지금 왜 삐지냐? 이거 좀 빠졌다고. 지금 가야 할 길이 너무 높은데. 네, 이거 좀 빠졌다고 왜 삐지냐? 말도 안 하고. 네, 포스코퓨처엠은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이어서 살펴볼 종목은 이게 아닌데 잠시만요. 네, 피엔티. 피엔티도 계속 얘기했었잖아요, 여러분. 지난 영상 보여드려야 합니까? 또 언제냐, 피엔티. 지난 수요일에도 얘기를 했고, 주말에도 얘기했었습니다. 주말에도 피엔티 얘기했었어요. 네, 좀 보세요, 여러분. 다 알려줘도 안 봐요. 다 알려줘도 안 봅니다. 좋습니다. 그냥 보겠습니다. 그래서 피엔티를 보면 5만원 아래에서 누가 잘 싸게 모아가냐의 인생 떡상 대회가 열렸다라는 얘기를 몇 달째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5만원을 당연히 회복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몇 달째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거래량도 좋잖아요. 양봉에서의 거래량이 좋다고 지난 방송에도 얘기했었잖아요, 여러분. 근데 더 좋아졌잖아요. 5만원 아래에서는 누가 더 싸게 잘 모아가냐에 인생 떡상 대회가 열렸잖아요. 네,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거 너무 지겹게 얘기해가지고. 그리고 올해 실적이 아주 좋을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상승이 진행 중이고, 그리고 검은색 241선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보이는데 돌파에 성공한다면 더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래서 피엔티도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분위기 좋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저금통에 동전을 넣듯이 그 정도밖에 안 되고 강력 홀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정을 받으면 분할 매수하는 것이고, 곡소리가 나면 네, 강한 매수를 하는 거죠. 그렇게 장기 투자를 하면 됩니다. 네, 그렇게 장기 투자를 해 간다면 네, 대박이 날 수 있다. 네, 떡상 할 수 있다. 네, 그렇게 떡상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피엔티도 받고 뭐 항상 했던 얘기예요, 여러분. 코스모화학도 오늘 좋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중요한 자회사인 코스모 신소재가 좋았기 때문에 코스모화학은 기계적으로 같이 좋았다. 네, 좋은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네, 거래량이 아쉽지만 코스모화학보다는 코스모 신소재를 더 선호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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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강한 저항 라인이 있네요. 대충 그어볼까요? 대충 그어보면 4만원 초반이 강력한 저항 라인이다. 네, 하지만 지금은 워낙에 밑에 있기 때문에 네, 좀 중기적으로 만약에 목표를 정한다면 4만원 초반까지 보면 되는 것이고, 매수는 뭐 얘가 뭐 탑픽은 아니니까 조금 사보는 정도, 네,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괜찮은 시그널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아쉬웠어요. 네, 거래량이 아쉬웠다. 뭐 어쨌든 top pick 종목은 아니니까 이 정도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도 top pick 종목 중에 하나죠. 하반기에 좋아질 것이다. 정상화 될 것이다. 그렇게 계속 얘기를 했고, 네, 상반기까지는 어쩔 수 없다. 얘도 뭐 비슷한 시그널이 나오긴 했는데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네, 일단 상반기까지는 안 좋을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SK온 value chain이니까 SK온이 기본적으로 상반기까지 가동률에 악재가 있기 때문에 오늘 괜찮은 분위기에서도 상대적으로 약했다. 하지만 길게 보면 매수가 유효하다라는 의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상반기 보고 투자하는 것은 아니니까. 네, 에코프로비엠은 빨간색 20선, 월봉상에 빨간색 20선을 공략하자고 했었는데 최근에 깨졌고, 주봉 차트를 봐도 네, 분위기가 좋지 않았는데 여전히 초록색 5선조차 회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뭐 여전히 그지 깽깽이이다. 일봉 차트를 보면 다 좋았어요. 좋았는데 거래량이 아쉽다. 상대적으로 약했다. 그래서 얘는 그냥 느긋하게 분할 매수를 하자. 길게 보면 그냥 매수가 가능하지만 단기적인 이유에서 그렇게 장기적인 투자 전략을 이어가시면 하반기 때 회복하고 내년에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살펴볼 종목은 엘앤에프. 엘앤에프 좋게 보잖아요. 얘도 최근에 영상에서 얘기했잖아요. 엘앤에프. 엘엔에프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를 받아봤었는데, 그리고 월봉 차트를 보면 최근에 뭐라고 했나요? 월봉상에 지지를 받을 것이다. 설마 얘가 구름 아래로 내려가겠냐. 그러기에는 이미 약점을 보완해왔다. 고객사 다각화에 성공을 했고, 그리고 value chain 구축을 잘 하고 있고, 그래서 얘가 내려가겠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에 구름에 지지를 받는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그냥 횡보 조정, 일봉 차트를 봐도 앞에서 봤던 에코프로비엠과 마찬가지로 당장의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한 건 사실이다. 그래서 얘도 뭐 길게 보면 그냥 매수가 가능하지만 단기적인 이유에서 남탓 잘하고 쌍욕을 잘하는 분이라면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길게 본다면 뭐 그냥 사도 되죠. 네, 결국에는 같은 의견을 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세요. 네, 지난 영상들을 좀 보십시오. 주말 영상을 보시고 지난주 영상도 좀 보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아하니까 대체로 SKC가 시그널이 가장 좋았고 코스모 신소재도 좋았죠. 한 번 더 정리를 하자면 SKC가 상대적으로 좋았다. 얘는 정말 좋았다. 좋은 시그널. 믿음이 가는 시그널. 에코앤드림은 뭐 얘도 좋았습니다. 하지만 유상증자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네, 다소 시간은 필요할 수도 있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지만 길게 보면 싸다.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는 14만원 아래에서는 작년 8월부터 강한 매수를 해왔는데 결국에는 반응을 해 주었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또 그래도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앤에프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괜찮았습니다.
아마도 GM value chain이기 때문이 아닐까. GM의 전기차 모델들이 새롭게 출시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뭐 수주 잔고 100조가 넘었고, 네. 그리고 피엔티는 뭐 얘는 여전히 좋아요. 볼 때마다 좋고 5만원 아래에 있고, 그리고 코스모화학, 네, 얘는 뭐 top pick은 아니지만 좋았습니다. 조금 사보는 거 괜찮아요. top pick이 아니니까. 에코프로비엠과 엘앤에프는 상대적으로 약했기 때문에 길게 보면 그냥 매수가 유효하지만 단기적인 이유에서 기존의 분할 매수 의견을 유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살펴보기로 했던 종목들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네, 우리가 주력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대체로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네, 이러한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랑합니다.